So make yourself scarce.
이게 V였나? 이, 어, 이거 뒤보는 키네. 온라인. 생성기. 생성기? 아이고. 생성기. 음. 어, Last Team Standing 생성. 점령 생성. 데스매치 생성. 데스매치. 어. 그렇지. 이게 팀 대, 팀, 아, 팀수 두 개. 팀 데스매치. 사용 안 하면 육십 분. 최소 플레이어가 두 명. 최대 플레이어, 아, 한 이십 명. 팀수 두 개. 설명. 팀 데메, 음, 전형적인 팀 데스매치입니다. 데스. 와, 와, 진짜 개편해. 제목. 음, 팀 데스매치. 음. 음, 음. 그다음 고정무기, 아, 고정. 어, 어, 석유통. <laughs> 목표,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맵은 내가 라, 차량 통행이 있고, 라디오, 라디오 업계 못 만드나? 검색 중. 아, 비고정 해놓고, 어, 검색 태그. 어, 이제 내가 무기를 뿌릴 수 없나? 음. 아, 배치. 코로나 배치가 당신의 데스매치를 플레이하기 위해 플레이어들이 지티에이 온라인에서 모일 장소. 아, 음, 오케이. 모일 장소를 정합시다. 어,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어떻게 옮겨, 이걸? 아, 음, 여기서 모이자. 어, 무기.
어, 추가 기물. 무기. 이게, 이게 범위로 해가지고 추가되는 게 있던데. 아, 여기 있다. 어. 무기량 많음. 이 제약이 없어져야 돼. 무기량 사십 개가. 어. 보통 적음. 뭐야. 적음. 뭐야, 왜 안 돼? 뭐지? 뭐야? 아, 됐네. 아, 생성됐다. 음. 아, 이렇게 눌러줘야 되네, 미친. 어. 음. 아, 잠깐만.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무기를, 어, 어느 정도만 해놓고 손가락 올라가 있는 거 모르겠어요. 팀 데스매치 해놓고 배치. 무-, 소유 아이템, 고정 아이템, 음, 나이프, 소유 아이템, 어, 소유 플러스 아이템. 아니, 내가 좀 어느 정도 소유를 좀 하고 싶은데, 음. 아니, 어떻게 만들면 이 맵에서 굉장히 재밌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지티에이에서. 음. 아니다. 그러면은 이걸로 만들지 말고, 음. Last Team Standing으로 하자. 이게 그거지? 죽으면 사라지는 거. 어. PC 온라인 무료죠, 당연히. 원래 무료예요. 음. 음, 여기다 만들고. 아, 삼십 분까지밖에 안 되네.
음. 어떻게 이렇게 지면적으로 볼 순 없나? 구역. 구역도 있어? 보행자와 차량. 음, 일단 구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무턱대고 만드는 게 아니고. 카메라 전환? L하고 이건 뭐야? Left 이거랑 이거랑 소린가? 아닌데? 이게 무슨 소리야 저게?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저 카메라 회전 누르고 있기라는데 아닌데? 음. 근데 이게 그거라서 안 되겠다. 음. 한 시간이 안 돼, 한 시간이. 음. 팀수는 뭐야? 아. 응. 하고 코로나 배치 그냥 아무렇게나 하고. 음. 추, 아, 팀 시작 지점. 아, 근데 이거 팀 데스매치로 할 필요는 없으니까. 뭐야, 왜 안 돼? 아. 오케이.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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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아, 왜 무기를 저거를 왜 사십 개밖에 못 만들게 만들어놨지? 아, 짜증나네. 왜 사십 개밖에 안 되는 거야? 음. 근데 이거 왜 하고 있지? 안 해. <laughs> 아, 뭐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 굳이 만들고 싶은 게 없어. 어. 뭐 굳이 만들고 싶은 게 없어. 내가 나중에 이제 혼자 있을 때 해야겠다. 갑자기 좀 뭐가, 뭔가가 이게 머리로 떠오르면 그때 하겠습니다. 어. 아, 저는 그걸로 샀어요. 그 뭐지? 뭘로 샀더라? 그 다운로드. 그거, 락스타에서. 아, 그러면은 지금 간단하게 보고형님 초대해가지고 할 만한 걸 하나 만들자. 최양팀에서 보고형님 팀하게. 음. 간단하게 할 맵. 음. 음. 시간 제한은 사십오 분. 사용 안 함. 어. 팀 데스매치 두 팀, 최대 플레이어 여덟 명, 어, 최소 플레이어 두 명. 어, 이렇게 해가지고 코로나 배치래. 응. 다 하고, 응. 한 삼십, 응. 아, 목표요? 아, 목표 정할 거예요. 예, 헬리콥터 제가 만들 수 있거든요. 무기 같은 거 좀 넣고. 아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기를 놓을 필요는 없고, 그냥 소요 무기로 가야 돼. 그래서 그냥 그 무기를 그거 하자. 못 쓰게 하자. 어, 그냥 금지. 이렇게 가야지. 이게 세부적으로 막아줄 수가 있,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어, 산 찍어. 그렇지, 설명. Good. 어, 뭐야. Good. 됐어. 하고. 아, 뭐야. 어. 어, 배치, 여기서 이동수단. 라이노 탱크를 하나 둘까? 여러분들 이거 라이노 탱크요. 이거 라이노 탱크를 만약에 타게 되면은 이거 뭐 알피지 쏘면 어쨌든 부서지긴 하죠. 헬리콥터. 한 몇, 한 몇 대 맞으면 부서지나? 엄청 쏴야 돼? 오. 이거 발키리네? 오, 발키리. 응. 핵이 나오면 안 되겠다. 아, 이거 맵을 한 번에 이동하는 거 없나? 아. 아, 여기 있다. 응. 응. 뭐야. 노콜? 아, 왜 이래? 응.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한 십오 분 남았을 때 있잖아. 각 팀들은 이 발키리를 타고 도망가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하... 음, 정해진 기간에 발키리를 타고 도망갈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기방 이런 것도 탈 수 있게끔 해놔야 되는데. 어. 어, 이거 차량 통행 해놨지. 어, 차량 통행 있고, 어. 팀수 세 개로 하고 열여섯 명으로 하자. 아, 어. 열여섯 명. 세 팀으로 하고. 음. 아니다, 두 팀으로 해야 되나? 도방하면 안 되게 하니까 이렇게 별지기 팀 해가지고 이렇게 좀 나눌까? 저는 G, 지티에스 칠백팔십 씁니다. 팀 시작 지점. 일 팀. 음. 음. 뭐야? 왜 생성이 안 돼? 일 팀. 이 팀은 저 멀리. 음. 저 좀 높게 하고 있어요. 음. 됐다. 그래, 이러면 병원 같은데, 어, 이동수단 같은 걸 만들어 놓자. 어, 크로거, 발키리 말고. 우와, 뭐 이상한, 뭐, 왜 이렇게, 막- 우와, 뭐 이상, 아니, 이게 위에서 바라보니까 이게 무슨 얘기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음, 어, 그다음 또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어딨지? 음, 아, 어, 그래, 이런, 이런 주차장. 아니다, 아니다. 저거 없애고 그냥 이렇게만 시작해도 괜찮겠다. 어, 그냥 이렇게 해서, 음, 사십오 분 내에 저 헬기를 타세요. 네. 이거 없애. 어. 됐다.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다. 어. 안녕. 음. 어. 저장. 아니, 형님 지금 안 받으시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아, 여러분 아직도 그거 핑거 그거 하고 있어요? 형님, 그 핑거 끝나셨어요? 아, 제가 지금 맵을 만들었는데 이거나 같이 하, 하실 수 있으면 같이 하자고요, 그냥. 아! 왜요? 왜요? 시청자 많다면서요? 그럼 저, 저 혼자 뭐해요? 네. 네. 아, 아, 알겠어요. 네, 미, 아니, 만들었어요, 이미. 더 안 돼. 여기서 더 하면 큰일 나. 안 돼, 여기서 형님, 제 방, 그 다음 파트 홍보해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가 책임질게요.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예. 그러면 사람들 모아서 해야겠다, 내가. 이거 한 번만 해보자. 음. 이게 있잖아. 저렇게 하고, 어. 그 다음 저렇게 하고, 그 다음 봐봐. 내가 저기다가 지금 발키리 만들어놨잖아, 그지? 내가 저기 발키리 만들어놨고, 발키리 만들어놨잖아. 저기다 발키리 만들어놓고, 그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남았을 때, 이제 저 발키리를 부수러 오는 무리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발키리를 부수는 팀이 또 이기는 거지. 어. 아, 푸푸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내가 전투기를 배치해놔야 돼. 어. 그렇지. 이제 맵에 한 두 곳 정도 전투기를 나오게 배치를 해놓자. 여기 근처인데? 안녕하세요. 음, 여기, 여기, 여기다가 전투기 두 대를 배치해놓자고. 어. 음. 음. 추가 기물. 아니다. 이동수단. 비행기. 아, 이거, 아, 군용에 있죠? 군용에. 아, 여기 있다. Barracks. 뭐야? 어? 비행기 없니? 어, 비행기 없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을 거야. 비행기. 더스터. 마마터스, 샤말, 말라드, 벨럼, 배, 배, 어, 뭐야, 군용 제트기는 뭐야? 야, 되게 신기한 거 많이 생겼다. 벨럼 오인승. 아, 이거 전투기가 없네요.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전투기를 안 만들어놨을 리가 없는데?
어? 아, 설마. 아, 진짜요, 푸푸형님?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진짜 축하드려요. 아, 맛있는 거는 많이 드시고, 예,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생일이신 분이 있구나. 어, 미치겠네. 어, 그러니까 그 뭐 전투기를 부대 가서 뿌려야 되나봐. 아, 재밌는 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럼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어, 그게, 그러면, 그러면은, 봐봐. 그럼 여기다가, 그럼 좀 바꾸자. 비행기를 갖다 놓는 거야. 어, 아, 이거 꿀잼이겠다. <laughs> 어, 어, 꿀잼이겠다. 여기다 비행기, 여기다가, 어, 어, 스위프트. 이것도 굉장히 빠른 비행기거든요? 여기다 스위프트 한 대 갖다 놔. 이거 트레버 비행장이죠? 이거 오브젝트를 지금 만드는 거야. 어, 여기다가 스위프트를 만든 다음에, 어, 좀 바꾸면 되겠다. 아, 언제 가야 돼? 아, 이거 좀 이렇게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게끔 안 만들어놨나? 좀 맵을 보고 싶은데. 아, 개극혐이에요. 이렇게 또 내려가야 돼요. 아, 음. 아, 씨부럴. 아, 오늘 제, 아, 제 친구 오늘 제대했다고요? 아, 진짜 부럽다. 난, 난 제대한 사람들이 제일 부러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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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좀 내려갑시다. 여러분들 같이 하실 분들 천양, 천양한테 친추 좀 보내주세요. 네, 사람들 모집해야 되니까. 어, 잠깐만. 어? 아, 여기 아니구나. 완전 올라와 버렸구나. 아, 여기 있다. 여기서, 여기 있다. 어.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힘들게 해놨냐? 아, 저 게리모드 같이 좀 만들어놨게끔 해놓지. 아니, 아니요. 케이오에스 이사삼공으로 친추 주세요. 그리고 마이크 있으셔야 됩니다. 마이크. 이게 약간 팀, 아, 맞다. 하기사 이거 채팅도 되니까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겠구나. 어. 케이오에스 이사삼공, 코스 이사삼공으로, 예, 전화 주세요. 아, 전화를 다. 아, 친추 주세요. 어, 잠깐만. 오케이. 내가 이렇게 사람들 들으면 룰 설명 싹 할 거니까. 아, 미친, 잠깐만. 아, 됐다. 어, 여기다 발길이 두 대. 어. 아, 로비 카메라. 음. 어, 그래, 그래. 이렇게 내가 돌아다니면서 만들게 해놨으면 얼마나 편해. 응.
됐다. 음. 이게 딱 찍히게. 어. 찰칵. 뭐야, 왜 안 돼? 아, 아, 코로나에 또 가까이 배치해야 돼? 아, 미친. 음, <laughs> 참나. 아, 여기가, 여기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어. 음. 네, 케이오에스 이사삼공이요. 됐다. 장 찍고, 출연 지점. 아. 아, 잠깐만. 어, 됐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어디서 돌아다니다 죽었을 때, 여기서 다시 태어나는데, 어. 아! 아, 이렇게 검색해야 된대, 여러분들. 여기다, 여기다 친추 주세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하실 분들 여기로 친추 주세요. 오케이, 여기다 이렇게 하고 돌려서 이렇게 만들고. 이게 만약에 돌아다니다 죽었을 땐 여기서부터 태어나는 거지. 어. 그렇게 해서 결국 마지막에 트레버 비행장에서, 어, 트레버 비행장에서 먼저 타고 올라가는 팀을, 아, 이거 내가 이거 진짜 룰 설명 진짜 잘해야겠다. 어, 내가 룰 설명 이거 진짜 잘해야겠어. 자, 저장합시다. 음. 오케이, 됐다. 이제 만든다. 어.